안녕하세요. 앰비언트 wrapping 전문 튜닝샵 야무진 튜닝입니다. 오늘은 더 뉴 카니발의 틈새 매립형으로 앰비언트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순정 ambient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작업 퀄리티는 더더욱 중요합니다. 라인 퀄리티는 평소의 이질감뿐만 아니라 눈부심과 안전, 연출력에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차량의 구조에 가장 잘 맞는 모든 시공 방식을 잘하는 샵이 바로 저희 야무진 튜닝이죠. 1mm 라인 돌출만 발생하는 틈새 매립형으로 실내를 감싸주는 안정감 있는 라인인 대시보드와 도어 trim 1, 2열 작업 진행했습니다. 앰비언트는 KC 인증 블루투스 컨트롤을 통해 스마트폰 앱에서 모든 설정이 이루어집니다. 영상이나 저희 블로그에 없는 부위는 상담을 통해 가능한 구조에는 추가 가능합니다. 익숙한 실내에 다양한 색상을 입혀주는 ambient로 특별한 감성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야무진 튜닝은 앰비언트 전문점입니다. 튜닝을 연구하다. 앰비언트 wrapping 전문 튜닝샵 야무진 튜닝 상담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